네, 안녕하세요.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laughs> 네.
제가 조금 궁금한 게 많잖아요.
맞아. 궁금한 게 참 많아. <laughs>
그래서 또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예, 예.
26년도에 뭐 좋은 일이 생길 그럴 때도 있지만 띠하고 띠하고 잘 어울리는 그런 궁합 같은 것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게 되게 궁금해요. 어떤 띠와 어떤 띠가 26년도에 굉장히 잘 맞을지.
예. 맞아. 그거는 모든 사람들이 다 궁금할 것 같네요.
그렇죠? <laughs> 저만 그런 게 아니죠?
예. 네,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뭐 어떤 띠를 해줘야 되나? 아니면 내가 해야 되나?
사실은 저는 제 띠를 말하고 싶지만 더 궁금했던 띠가 있어요.
네. 예, 예, 예.
개띠요.
아, 개띠.
예.
예. 알겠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대신에 길게는 안 해요. 2박 3일 해야 돼요, 그럼. <laughs>
예.
자, 개띠들이 직성들이 강하고 의악 이렇게 한 번에 막 울컥했다가 이런 분들이 조금 계시거든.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
예, 예. 그래서 어느 때는 아주 점잖았다가 어느 때는 또 막 갑자기 사람이 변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맞추기가 힘들면서도 또 단순하기도 해. 자, 개띠하고 만약에 말띠가 만난다. 내년이 말띠 해잖아요.
네네.
예. 꼭 내년에만 잘 맞는 게 아니라 이제 보편적으로 봤을 때 말띠의 성향과 개띠의 성향이 비슷해요.
음.
어떻게 보면은. 네.
어,
마구 달린다. <laughs> 이거는 웃자고 하는 이야기고.
마구 달린다.
예. 예. 그래서 개띠하고 말띠는 성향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해를 서로 잘 하는 편이에요.
음.
어느 때는 성향이 너무 똑같아서 트러블이 많이 나는데 말띠하고 개띠하고는 성향이 비슷한데도 불구하고 서로가 조금 이해를 하려고들 하는 띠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띠들은 어떻게 보면은 궁합을 보거나 결혼할 때 띠들이 서로 만나면은 조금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반드시 어느 한쪽에서만 일방적으로 되는 건 없어요. 항상 같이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성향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해력이 있어서 그래도 웬만한 거는 넘어가고 넘어가고 해서 으쌰으쌰를 잘합니다.
음.
개띠하고 말띠가. 자, 보통 호랑이띠 하면은 그냥 어흥 하면서 일단은 그 위압감이 딱 있잖아요. 개띠하고 호랑이띠도 이렇게 보면은 합이 좀 잘 맞아요. 직성들이 비슷하고 합이 잘 맞아. 그래서 대화가 잘 돼. 다른 사람하고 말을 하면은 우리가 보통들 이야기를 하고 보면 이제 깔꾸리처럼 이렇게 갈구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네.
내 이야기만 들어달라고 하고 남이 하는 말은 잘 안 듣고 무시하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개띠한테 호랑이가 이야기를 하면은 개띠가 그걸 잘 들어줘요. 잘 들어주고 이해를 하려고 또 해주고.
왠지 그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고 새록새록 빨려들듯이 이렇게 듣게 돼. 그래서 이렇게 개띠와 이렇게 호랑이의 합이 맞기 때문에 이거는 남녀 사이도 마찬가지지만은 사업적으로나 어떤 도모를 한다라든거나 직장 내에 어떤 동료들 간의 시기 질투가 좀 덜인, 또한 동료로서도 참 좋아요. 동료나 친구. 그래서 어느 이렇게 사회생활하면서의 그런 합이 참 잘 맞아요. 개띠하고 호랑이가. 그래서 여자하고 남자하고 만났을 때는 아주 조금 내가 어떠한 실수를 조금 하거나 이래도 아, 괜찮아. 그래도 이뻐 이뻐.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된다라고 하십니다. 토끼띠이신 분들이 굉장히 똑똑하시고 계산이 굉장히 빠르세요. 자기한테 마음에 조금 들면은 내 모든 것을 다 줘. 근데 그게 누구하고 잘 어울리냐. 개띠하고 토끼띠하고 그런 합이 들어요. 그래서 이 토끼가 개띠한테만큼은 책임감을 느끼면서 자꾸 뭔가를 또닥여주고 이해하려고 하고 보듬어 주려고 하고, 그걸 보고 있으니까 개띠는 토끼가 마냥 이쁘고 고마운 거야. 그래서 아, 나는 얘가 이렇게 해주니까 나는 이만큼을 더 주고 싶고, 얘가 이렇게 하면 나는 이 정도는 내가 해야 될 것 같고, 이래서 개띠하고 토끼가 서로가 항상 상냥하고 항상 활달하게 대화가 잘 된다. 그러니까 어떤 일적이나 뭔가를 도모를 해도 그게 잘 풀려나가고 내 주장, 서로 주장들을 크게 안 내세워요. 둘이 합의를 하려서 대화로 풀려고 하지. 그래서 개띠의 이 듬직함과 토끼가 그 연약하면서 약간 영특하긴 하지만은 약간 가늘가늘하잖아요, 토끼들은. 그래서 그런 매력에 개띠가 끌려서 개띠가 토끼하고의 합이 그래서 잘 맞아서 둘이 반죽이 잘 맞는다라고 하죠. 반죽을 둘이 잘한다. 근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는 말띠, 호랑이, 토끼띠, 개띠하고 잘 맞는 띠. 근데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100%의 천생연분이라든가 100%의 합이 맞는 거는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10만 분의 1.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각자가 서로를 이해하려고 하고 배려하려고 하고 또한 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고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해요. 그래야지만이 합이 잘 들고 잘 통해서 무엇을 하든 서로 주고받고 이렇게 돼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진다라고 봅니다. 예, 이제 궁금증이 좀 풀어졌어요?
네, 선생님.
그래요. 2026년도에는 이렇게 또 잘들도 서로들 맞춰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서 나중에는 아주 그냥 드넓은 하늘 밑에서 막 뛰어다녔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laughs> 다음 영상 때까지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